그 셋방에서 암투병하면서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죽었나. 그거 뭐요, 독한 짐승도 내 방에 들어와서 얼어 죽어. 근데 쥐는 엿을 안 죽더만. 엿을 막 쥐만 안 죽어. 그래갖고 이 추위를 못 이겨갖고 덜덜덜덜 떨다가 어머 죽겠네. 그 나가서 그 여관방 가서 얻어서 자는 것도 돈도 없고, 그러고 가서 뭐들어 일 나가 그냥 그럼 아껴서 집에 자지. 어떻게 힘들었는가. 여름에는 막 숨 막혀서 돼지겠지. 겨울에는 막 얼어갖고 막 이 철판 뭐야 수저만 만져도 막 달달달달 떨려. 그래서 살아야 되길래 배운 것이 노래예요. 하고 막 이 숨이 멈춰갖고 이 각막염이 콱 내려앉았을 때 사람들이 다 웃더만. 그래서 한 세월 동파이프 본일을 싹 다 뜯어버리고 쇠를 다뤘더니 의심할 것 없이 여러분 앞에 이상해져. 그리고 지금도 내가 잠잤던 그곳에서 벼락이 내 주변에서 던지면서 떨어지면서 던지면서 내가 실제로 당했어. 그래서 담이 아무리 좋아도 당신들 같으면 그냥 평범하게 늙어간다 해도 이웃 주변이 나를 내가 잠잤던 내 사태를 알고 내 방 잠자리를 안다라고 이해를 하고 그러고 살아왔던 내가 실제로 당하고서 당신들을 바라보면 선량하게 안 보여. 선량하게 안 보이고 더 억울한 것은 내가 조촌동에서 내가 팔다리는 활동을 했은 게 좀 더 조금만 도와주세요. 조금만 도와주면 저 살겠습니다. 그러고 그 아파트를 안 비우려고 상당히 빌고 다녔어요. 그래서 그 억눌러진 내 모든 폭언이 한꺼번에 밀려오면 밤에 당신들 잠을 못 자게 내가 소리질러. 그래서 내 아버지 어머니 부만 봐도 나는 멀쩡했고, 내가 가져서 온 암투병 돈 내가 이 배달하면서 암보험을 냈은 게 암투병 돈이고, 그 돈만 가졌어도 상당히 멋있는 여성을 너무나 겁탈 없이 남의 집 창문부터 잠자는데 밀렘 특강으로 보지마. 남의 집 창문 잠자고 있는 소름 끼치게 돌 던져갖고 지금도 천장에다 뭐 매달아 놓은 것처럼 그때 쓰러진 내 뇌가 말도 못해. 어떻게 놀랐는가.
완전 청천벽력 같은 어두운 방 속에서 그날 저녁 집도 아니고 전주에서 나 잠잤던 데까지 걸어왔어. 걸어왔는데 창문에서 막 느닷없이 막 벼락치듯이 막 돌을 던져갖고 돌이 방 안으로 들어왔어. 유리는 깨져버리고. 그때 놀란 가슴이 실제로 일어나지를 못했어. 그래서 그 집을 쳐다보면 내가 너를 보면 차라리 숨을 죽임하고 살다가 내 공간에서는 악을 질러. 악을. 그럼 보다시피 어떤 사람이 당신의 자산이 좋아서 상대 역을 죽이고 당신 마음대로 쓰는가? 그거는 이참에 사람이 이해가 안 돼. 사람이. 그렇게 하다 보면 가난한 사람도 동참을 하게 되는 것이고, 내가 가진 게 없으면 상대가 가진 게 갖고 싶어서 죽이는 사람도 있어. 그런 사람은 사회적으로 잡아서 이 매장당하게 남몰래 처치하는 게 사실이야. 어떻게 해서 본인이 갖고 싶은 상대방의 물건이 갖고 싶다고 해서 호가가 갖고 싶다고 해서 사람을 죽여. 그럼 그건 분명 살인자요. 무정하게도 웃지 말고 다음에 나를 바라보면서 그 가족이 잘난 척, 이끄는 척, 쓰는 척 하면 내가 바로 내 스스로 내 뇌에서 착취해서 그대로 숨겨럿이 숨어서 발표해. 그럼 이쯤에서 무력감이 뭔지, 남의 조직, 현금 갚는 것이 뭔지 알고서 조심해.